네 번째. 나에게 시크릿이? 어메이징. 이게 왜 시크릿인지 너무 알겠어요. 이 삼색냥인 게 너무 귀여운데 손에는 네잎클로버가 있어요. 기절! 시크릿을 뽑다니. 다섯 번째. 오, 츄르다! 삼색냥인데 전체적으로 갈색인 친구예요. 오, 너무 귀엽다. 츄르, 너무 행복해 보여. 마지막 박스. 응? 어, 치즈다! 치즈를 들고 있는데 고양이 색상도 완전 치즈 컬러예요. 어, 이 무늬 들어간 것도 너무 귀엽다. 어, 촉감 진짜 최고예요. 부드러워. 흰색양 조합, 흰색 회색양 조합, 쨍하고 예쁜 색상 조합입니다. 진짜 여섯 마리 다 너무 귀여워요. 행복해. 제가 가장 마음에 드는 친구들은 이 친구들입니다. 얘는 삼색냥인데다가 네잎클로버라서 귀엽고, 얘는 손에 쥐고 있는 마우스가 너무 귀여워요. 음, 미니핑거 최고야. 시크릿은 칠십이분의 일이에요. 내가 칠십이분의 일의 행운을? 올해 제 사주에서 제 기운이 강하다고 했거든요. 올해 잘 되려나봐. 여러분에게도 시크릿의 행운을 나눠드릴게요. 안녕!